오늘 이제 가장 또 중요한 모습이라고 할 수 있는 그리스도와의 연합 부분을 생각해 보고 합니다. 7부는 연합과 성령의 내주, 이 두 부분으로 나눠졌는데 오늘은 이제 1장인 그리스도의 연합 부분만 생각해 보고 다음 주는 성령의 내주 부분을 이제 공부하고자 합니다. 그리스도의 연합은 뭐냐? 우선 그리스도의 연합은 신비한 연합입니다. 이 개념을 잘 이해해야 되시는데, 신비한 연합이 무엇인가? 이 부분을 이제 잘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그리스도의 연합은 믿음 고백으로 그리스도와 연합됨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와 우리가 연합이 되는데 어떻게 믿음 고백으로 되어지는 거죠. 우리가 사람이 거듭나게 되면요, 성령이 사람을 거듭나게 하시면 반드시 즉각적으로 나타나는 것이 믿음 고백입니다. 그러니까 믿음 고백은 거듭나게 한 사람에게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반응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믿음 고백에서 우리가 늘 공부하고 지금 생각하고 알고 있듯이 죄 용서와 의롭다 하심이 선언되는 거죠. 죄 용서와 의롭다 하심이 이제 선포되어지는 것이 믿음 고백에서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믿음 고백에서 성령님께서는 믿는 자를 그리스도에게 연합시킵니다. 그러니까 우리 믿음을 갖게 되면 믿는 우리를 이제 그리스도에게 연합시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신비한 연합이란 어떤 거냐? 믿음 고백으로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거다. 첫 번째 의미입니다. 또 신비한 연합이란 뭐냐? 두 번째 개념인데, 성령이 그리스도와 신자 간의 연합의 띠다라는 사실을 잘 인식하셔야 됩니다. 칼빈은 성령이 믿는 자들 간의 연합의 띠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각자 성도들이 존재하잖아요. 이 성도들이 하나로 묶어지는데 어떻게 합니까? 성령께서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성령께서 믿는 자들을 연합하게 하시는 거죠. 성령은 그리스도와 믿는 자들 간에 이루어진 연합이 끊어지지 않도록 그렇게 붙드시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와 연합되어졌습니다. 이 믿음이 성령께서 하신 건데 이 연합이 끊어지지 않도록 성령께서 계속해서 지켜주시는 거죠. 그럼 이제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됐던 우리 모두가 다 하나의 연합된 거 아닙니까? 그죠? 저도 그리스도 연합됐고 여러분도 그리스도 연합됐잖아요. 그럼 저와 여러분도 연합돼 있죠. 이게 다 연합되어 있다라는 거죠. 근데 이 연합된 것을 누가 하시냐? 성령이 하시는 거예요. 끊어지지 않게 하신 걸 누가 하시냐? 성령이 하신다. 성령은 연합게 하시고 끊어지지 않게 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연합 때문에 믿는 자들은 영원한 생명에까지 이르게 되는 거죠. 우리가 영생에 이르는 길은 그리스도와 연합되었기 때문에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원한 생명, 새하늘과 새 땅에서 만나볼 우리 모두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그리스도와 연합된 사람들. 그러니까 아는 거죠. 그래서 연합됐기 때문에 그때 만나는 거예요. 연합되지 않은 사람은 만날 수가 없죠. 떨어진 사람은 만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연합은 어떤 건가? 그죠? 연합됐다. 이 믿음 고백으로 그리스도와 연합되었고 또 그리스도 신자 간의 연합의 띠가 성령이다. 이렇게 배웠어요. 그럼 이 연합은 도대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그것은 연합은 그리스도에게 접붙여지는 것이다. 연합이란 표현은 그리스도에게 접붙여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로마서 11장 17절과 27절에서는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접붙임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접붙임이 뭔가 뒤에 사진 하나 크게 그려 찾아냈습니다. 원가지죠. 원나무 줄기가 있어요. 뒤에 사진 보시고. 없어요? 아니, 또 가져오세요. 저 뒤에 많이 있는데. 보세요. 이게 다 자 보시면 그림에 보시면 원가지죠. 원가지가 있는 거야. 그리고 다른 가지가 이제 접붙여진 가지가 이제 주어졌습니다. 여러분 이런 거 하고 접붙임 해본 적 있으세요? <laughs> 경험한 사람들이 요즘은 별로 없습니다. 옛날에는 이런 거 많이 했는데, 그러니까 원나무 줄기에 접붙여진 가지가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이걸 꼭꼭 묶잖아요. 묶으면 이제 원래 접붙여진 가지가 원가지는 아니었는데 놀랍게도 이 가지에서 이제 원가지 열매가 맺게 되는, 이 자양분을 맺고 이 접붙인 가지에서 열매가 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스라엘에게 비교해서 보면은 이방 등님으로 돌감람나무다. 우리가 돌감람나무 이러면은 감람나무 자체가 별 의미가 아닌데 이렇게 하면 된다. 돌배, 아니 돌사과, 돌복숭아. 이제 돌배, 돌사과, 돌복숭아 어떻게 조금 하잖아요, 그죠? 조금 해서 뭐 맛도 그렇게 없는데, 근데 이게 맛있는 배가 되고 맛있는 사과가 되고 맛있는 복숭아가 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 돌감람나무가 원 그 가지에 딱 접붙여주면은 여기서도 맛있는 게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존재가 예수님이 원 가지고 우리가 예수님께 접붙여짐으로 우리는 원래 소망이 없는 존재였고 생명이 없는 존재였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예수님께 접붙여짐으로 예수님의 생명을 우리의 생명으로 받아들여서 우리 안에서 예수님의 생명이 생겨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접붙여진 가지는 오로지 원나무의 생명만으로 살 수 있습니다. 그죠? 접붙여진 나무는 끊어진 나무니까 그 자체로는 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접붙여진 나무가 살 수 있는 것은 유일하게 원나무의 생명, 원나무의 생명으로만 이 접붙여진 나무가 살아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께 접붙여짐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생명으로 살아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생명으로만 살게 됩니다. 이게 연합이다. 우리 이렇게 그래서 그리스도와 연합이다라고 할 때는 이 개념을 접붙여짐이라는 개념으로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자, 이걸 조금 더 이제 접붙여짐이라고 하는 단어를 성경에서는 조금 분명하게 표현한 모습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에게 심겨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맞는 거예요. 접붙여지는 것과 같은 의미지만 좀 더 이해하기 쉽게끔 좀 더 표현해 주셨는데, 그리스도에게 우리가 심겨지는 겁니다. 심겨져 가지고 심겨진 곳에서 열매가 나오게 되는 것이죠. 로마서 6장 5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되리라 그랬어요. 근데 이 연합하다라고 하는 단어의 헬라어의 의미가 무엇이냐면 심겨지다라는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 단어가 연합하다는 게 뭐냐 할 때 원래 헬라어의 의미는 이 단어의 의미를 심겨지다. 그러니까 예수님에게 우리가 심겨지는 거죠. 심겨져서 예수님의 생명으로 우리가 새 생명을 받게 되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리스도와 함께 심겨졌기 때문에 우리는 생명을 받게 되었고, 놀라운 것은 예수님이 부활할 때 우리도 함께 부활합니다. 우리는 그의 생명이기 때문에. 이제 우리의 생명이 누구의 생명입니까? 예수님의 생명이기 때문에 그렇다. 예수님의 생명에 부합된 자는, 심겨진 자는 예수님이 부활할 때 동일하게 부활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칼빈은 이 그리스도의 연합교리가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이야기하였습니다. 믿는 자들이 그리스도에게 심겨졌다라고 한다면 그럼 믿는 자들의 뿌리가 무엇이겠습니까? 누구이겠습니까? 그리스도다라는 거죠. 그리스도가 우리의 뿌리예요. 나는 나 그대로 있는데 내가 그리스도에게 심겨짐으로 이제 내가 아니라 나의 뿌리가 그리스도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 생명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살아가는 거죠. 이게 어떻게 이루어진 거예요? 믿음 고백할 때 우리가 그리스도에게 접붙여지고 심겨지고 연합되어지고 그로 인하여서 우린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리스도에게 심겨진 자들은요, 이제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들이 되고 의에 대하여는 산 자들이 되는 겁니다. 죄에 대해서는 더 이상 우리가 죽은 자 되지. 왜 그렇습니까? 그리스도가 죄가 없기 때문에. 그리스도는 죄를 이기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리스도의 심겨짐으로 더 이상 죄가 우리를 주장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의가 우리의 의가 되는 겁니다. 아, 내가 의로워서 의가 되는 게 아니고, 내가 의로워서 되는 게 아니고, 우리 아까 경현 자매가, 경현 자매가 아니라 우리 경현 형제가 기도할 때 우리가 뭐 점점 열심히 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좀 더 인정받는 존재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는데, 우리가 열심히 한다고 해서 인정받고 존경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심겨져 있으면 되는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에게 심겨져 있고 심겨져 있는 그 사실을 날마다 믿음 고백하게 되면은 그 은혜가 나로 하여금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살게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께 인정받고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는 힘의 근원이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누구에게 있다? 그리스도에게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의가 나의 의가 될 때만 내가 의롭게 되는 건데, 그 일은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내가 그리스도와 연합되어야 돼요. 그리스도에게 심겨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생명이 내 생명이 되고 그리스도의 의가 내 의가 되므로 하나님께서 나를 볼 때 의롭다라고 여겨주신다는 거예요. 나는 돌감나무였는데, 그죠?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나를 의롭다라고 여겨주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한번 로마서 6장 8절 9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산 줄을 믿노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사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라. 아멘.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우린 더 이상 죽음 가운데 있지 않습니다. 죽음을 이기신 그리스도의 생명이 나의 생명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씀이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참 감사합니까? 우리 스스로는 죽음을 이길 수 없는데 그리스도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선물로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러한 표현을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15장에서는 포도나무와 가지로 표현하셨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요한복음 15장 한번 볼까요? 요한복음 15장 1절에서 7절 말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인데 그다음 한번 읽어볼까요? 요한복음 15장 1절 7절 한 절씩 독하겠습니다. 내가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그 농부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였으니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아멘. 7절까지. 자, 예수님은 우리의 관계를 포도나무와 가지라고 하는 거예요. 가지가 나무에서 떨어지면 열매를 못 맺는 거죠. 포도나무가 열매를 맺으려면 포도나무 가지가 그 나무에 연합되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심겨져 있어야만 열매를 맺는 거다. 그러니까 예수님과 우리의 관계가 나무와 가지의 관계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그럼 가지는 어떤 생명으로 삽니까? 나무의 생명, 뿌리의 생명으로 살고 열매를 맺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연합은 또 무엇이냐? 그리스도와 한 몸을 이루는 것입니다. 이 로마서 12장 4절 5절에 보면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직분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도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아멘. 그러니까 그리스도와 믿는 자들의 연합한 것을 몸과 지체의 관계를 표현했는데 그리스도의 몸에 우리의 모든 지체가 다 붙어 있잖아요. 그러므로 이 지체는 뭐예요? 손, 발, 이 모든 눈, 코 이런 것들이 따로 존재하지만 한 몸이잖아요. 왜냐하면 떨어지면 썩죠. 사라지는 거예요. 그죠? 이게 아무리 건강한 팔을 갖고 있다 할지라도 떨어져서 밖에 있으면 조금 있으면 썩습니다. 왜냐하면 뭘 공급받지 못하기 때문에요? 생명을 공급받지, 피를 공급받지 못하기 때문에, 생명을 공급받지 못하기 때문에 결국은 썩게 돼 있다. 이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그리스도와 믿는 자들의 연합은 바로 이 몸과 지체들의 표현을 한 거죠.
그럼 어떻게 이 관계가 유지되는가? 믿는 자들이 믿음 고백으로 그리스도와 연합하면 한 몸이 되고 한 나무가 되는 것입니다. 믿는 자들이 사는 길은 그리스도와 연합을 계속하는 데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떨어지지 않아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오전 말씀에서 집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떨어지지 않아야만 우리가 생명을 얻고 살 수가 있는 거야. 떨어지면은 아무리 건강하다 할지라도 썩어요. 아무리 멋지게 생겼다 할지라도 다 썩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는 길은 붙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칼빈은 그리스도의 연합으로 믿는 자들이 그의 살 중에 살이요 뼈 중에 뼈가 되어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그리스도와 하나가 된 겁니다. 그리스도 하나인 겁니다. 그러면 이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거, 접붙이는 거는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그 성령이 하시는 겁니다. 내가 하는 게 아니고 성령이 하는 겁니다. 우리 믿음 고백할 때 성령께서 우리를 그리스도에게 심습니다. 접붙인다라고 하는 거죠. 성령이 이루심으로 이걸 신비한 연합이라. 내가 해가지고 연합되는 게 아니야. 아, 내가 연합해야지. 내가 심겨줘야 해서 심겨지는 것이 아니고 성령이 우리를 그리스도에게 심으십니다. 그리스도에게 심으심으로 우리가 연합을 이루게 되는 거죠. 이 연합은 영적인 것이고 인격적인 관계이므로 신령한 연합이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신비하고 신령한 연합이다. 인격적인 연합이에요. 영적인 연합이지 우리 이 그림에 나와 있는 것처럼 물리적 연합은 아니라는 거죠. 물리적 연합이 불가능한 거죠. 그래서 우리가 성찬식도 영적 임재를 강조하는 거죠. 되게 중요한 거죠. 이 얘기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연합은 실체적인 연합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연합이 신비한 연합이지만 이 가장 구체적이고 실제적인 연합이지만 그러나 실체적인 연합은 아니니까. 우리가 실체, 예를 들면 물리적인 연합은 아니다라는 거야. 이게 분명히 실제적으로 이루어진 연합이지만 실체로 이루어진 연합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칼빈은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것은 성령의 신비한 능력으로 되는 것이지 하나님의 본질이 사람들 안에 부어져서 되는 것이 아니라고 하였습니다. 왜 이렇게 생각했냐면 오시안더라고 하는 당시에 그 신학자가 그리스도와 우리와의 연합, 칭의를 얘기할 때 그 성령이가 하나님의 본질이 우리 안에 들어와 가지고 하나님의 본질이 우리 안에 주입돼서 우리가 하나님의 모든 것을 의로움을 갖게 된다는 거예요. 들어와 가지고.
그럼 뭐가 문제가 되겠어요? 칼빈 입장에서 잘 생각하고, 그러면 하나님의 본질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 들어온 나는 누구예요? 본질상 변화됐잖아요. 그럼 나는 사람입니까? 신입니까? 신이 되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의 본질이 들어오면 내가 신이 되는 거죠. 그래 보면 사실은 화체설이나 이런 것도 다 이제 잘못되게 되는 건데 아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이 또 바울이 여러 곳에서 신비한 연합을 얘기할 때, 접붙임을 얘기하고 포도나무 가지의 문제를 얘기할 때 이건 실제적으로 이루어진 연합이지만 실체적인 건 아니다. 하나님의 본질이 들어와 가지고서 우리가 변화된 그런 모습을 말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신성이 들어오게 되면 우리가 뭐 신이 되는 거죠. 그러지 않고 이런 것이 있을 수가 없고 우리의 연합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지는 인격적이고 영적인 연합이다. 그러니까 성령께서 예수님과 우리를 인격적으로 영적으로 연합시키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영적으로 그리스도와 우리가 하나가 되어져 있습니다. 하나가 된 겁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왜 그러냐면 옛날에 통일교가요 아주 사악한 교리를 전파했던 때가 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이게 피가름 교리가 있었어요. 아담과 하와가 성적으로 타락했기 때문에 죄가 들어왔다. 그러므로 우리가 죄로부터 해방되는 길은 이 더러운 피로부터 깨끗해지는 것이다. 그러면 더러운 피로부터 깨끗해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어? 여러분, 우리 안에 더러운 피가 있어요. 이 더러운 피가 깨끗해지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우리 어떻게 돼야 되겠습니까? 조현빈 자매님, 몸에 더러운 피가 깨끗한 피가 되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피를 새로 갈아요.
예?
피를 새로 갈아.
그렇지, 피를 새로 갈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러운 피를 싹 빼버리고 새 피를 집어넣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피가름 교리예요. 그럼 새 피는 어디 있어요? 새로운 피는. 그게 문선명의 피예요. 그래서 문선명의 피가 우리 안에 들어와야 깨끗한 피가 된다, 이렇게 가르쳤다고요. 그게 새로운 것 같지만 이미 오래전부터 있었던 이러한 신성의 본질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우리를 새롭게 한다라는 것을 변형시켜가지고 자기화시킨 거예요. 이단들이 다 이단에서 나오지 새로운 데서 나오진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확히 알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다. 그리스도의 연합이라는 것이 뭐 새 피가 들어와가지고 되는 것이 아니고 그건 다 영적인 연합이고 인격적인 연합이다. 성령께서 그런 신비하고 영적인 연합을 그리스도와 맺게 하셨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럼 연합의 시기는 언제 이 연합이 이루어지는가? 연합은 언제 이루어지는가? 연합은요, 믿음 고백 시에 이루어집니다. 믿음 고백과 동시에 그리스도와의 연합이 이루어집니다. 그죠? 믿음 고백한 동시에 그리스도의 연합이 이루어지는 놀라운 일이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복음을 믿음 고백할 때 그리스도와 성령께서 우리를 그리스도와 연합시키는 것입니다. 그럼 이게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믿음 고백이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에 연합된 것을 늘 강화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날마다 믿음 고백을 확인하고죠. 믿음 고백하는 거죠. 그죠? 이해가 되세요? 그 중요한 거예요. 그럼 교회의 역할이 뭐겠는가? 교회의 중요한 역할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모든 성도들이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있음을 강화시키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연합이 느슨해지면 죄짓거든요. 왜 소망을 잃거든요. 우울증에 빠지거든요. 삶이 무의미해지거든요. 절망이 보이거든요. 세상이 아름답게 보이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연합을 강화시키는 것이 바로 교회가 하는 일이에요. 근데 그리스도의 연합이 어떻게 이루어졌습니까? 믿음 고백으로 이루어졌잖아요. 그러니까 교회가 뭐 해야 됩니까? 성도로 하여금 온전한 믿음 고백할 수 있게끔 해야 되는 거예요. 그 온전한 믿음 고백은 뭐로 이루어지죠? 복음을 선포함으로, 복음을 기억함으로, 복음을 확인함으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연합이 강화되어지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스도의 연합을 강화하는 것은 믿음 외에 새로운 영적 사건이 일어남을 뜻하지 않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뭔가 이상한 <laughs> 방법을 통하여서 우리가 그리스도 연합되는 게 아니라고요. 예를 들면 뭐 방문을 했다든지 아니면 뭐 신의 은사가 일어났다든지 뭔가 신비한 것을 보았기 때문에 내가 연합됐다, 그런 게 아니라고요. 오늘 꿈을 꿨는데 놀라운 사건을 꿈속에서 줬어요. 예수님께서 찾아와서 나를 향해서 야, 내가 너를 사랑한다 라고 했어요. 너무너무 감격스러워서 내가 그리스도와 연합됐다. 아니라, 그런 게 아니라고요. 그리스도의 연합은 믿음으로만 이루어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믿음 고백할 때 성령께서 우리를 그리스도와 연합하기 때문입니다. 그럼 믿음으로 우리의 연합이 견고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른 길이 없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므로 이 연합은 은혜의 통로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들어오는 통로가 된다. 연합에서 모든 구원의 은혜가 사람들에게로 흘러갑니다.
자, 예수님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라. 그죠? 그리고 이 떡을 마셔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생명의 떡이에요. 그럼 우리는 예수님께 접붙여졌습니다. 그 예수님을 먹지 않고서는 우리는 생명을 유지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생명의 떡을 먹음으로 주리지도 않고 목마르지도 않게 되는 것입니다. 늘 생명의 떡을 먹는 일이 중요한 거죠. 그래서 요한복음 4장 14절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주는 물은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나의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그 다음 말씀요. 명절 끝날 고 큰 날에 예수께서 외쳐 가라사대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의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못하신 고로 성령이 아직 저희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아멘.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한다 라고 하였습니다. 누구든지 목마른 내게 와서 마시라 그랬습니다. 먹고 마시는 자가 영원히 굶주리지 않아요. 무슨 말이에요? 영원히 생명을 유지하는 겁니다. 영원히 생명을 유지하는 거죠. 그렇다면 이 생명의 떡은 무엇인가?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이다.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하여서 죽으신 구속사역, 그럼 복음, 그 복음을 날마다 믿음 고백하고 먹는 겁니다. 믿음 고백이 먹는 거거든요. 날마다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그리스도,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오늘도 나를 위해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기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새하늘과 새 땅에서 다시 만날 예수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를 고백할 때 우리는 영원히 생명을 유지하는 겁니다. 그 생명을 받은 자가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는 것이죠. 그래서 이 연합이 강화되어지는, 이 연합을 늘 견고하게 만드는 것이 우리의 신앙이에요. 그래서 오늘 오전 말씀 생각한다면 그리스도께 집중하라. 늘 그 말씀이 거기 있는 거예요. 아, 그럴 때 우리가 생명을 유지할 수 있다. 그죠? 우리는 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연합된 존재들이다. 이 사실 자체만으로도 얼마나 감사합니까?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에는 어떻게 그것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는가, 성령의 내주 문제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